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어, 발표를 듣고 난 뒤에, 어, 가지게 된, 어, 저만의 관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훌륭하신 전문가 분들의 이번 실적 발표에 따른 그 결과를, 어, 분석한 영상들을 봤는데요. 어, 제가 완전히 생각이 좀 달라서, 어, 여러분들께서는 투자에 참고만 오늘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어, 실적 발표 전에 여섯 주, 그리고 실적 발표 가이던스 중간에 두 주, 어, 실적 발표, 어, 가이던스 이후에, 어, 본장에서 두 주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겠다. 어, 전체적으로 육 대 사 정도의, 어, 매수 전략을 가져간다. 이번 실적 결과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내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육 대 사의 비율로 가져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실적 발표 전에 한 삼 일 전이었나요? 그때 두 주를 미리 매수했었고, 실적 발표 나는 그 당일 바로 전날에 네 주를 삼백구십오 달러에서 사백 달러 그 사이에 네 주를 매수를 해서 여섯 주를 실적 발표 전에 투자를 했고, 브레이크 타임이었죠. 그때 사백 달러대 두 주, 그리고 어제 본장에서 삼백구십칠 달러와 삼백구십육 달러에 한 주씩 그렇게 매수를 해서 이번에 총 열 주를 어, 실적 발표 전과 후에 매수를 하면서 어, 이번 매수 전략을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저는 영 점 팔삼 달러의 이피에스를, 논갭 이피에스를 예상을 했었는데 어, 영 점 칠삼 달러가 나왔죠. 하지만 비트코인의 수익도 같이 맞물려 있던 영 점 칠삼이었기 때문에 어, 아마 기관들과 마찬가지로 어, 기대했었던 이피에스가 나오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를 해서도 투자를 한다. 그래서 늘 분할 매수가 참 안정감이 있고, 그리고, 어, 실패하지 않는 투자라는 생각을 이번에 다시 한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열아홉 번째 이번에 겪었던 실적, 어, 시즌이었는데요. 어, 거의 최초로, 어, 어떻게 보면은 승부로 봤었을 때는 무승부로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실적 발표 전에 삼백구십팔 달러로 저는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어제, 어, 실적 발표가 있고 난 당일의 종가 마감은 사백 달러에, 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 뜻은 실적 발표 전과 실적 발표 후에 주가 흐름이 거의 없었다는 뜻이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어, 많은 분들께서는 삼백육십오 달러로 일시적으로 실적 발표가 나고 이피에스가 미스가 난 뒤에 삼백육십오 달러부터 사백 달러까지 엄청나게 반등한 것이라고 판단을 하시더라고요. 뭐 그 관점으로 보면은, 어, 테슬라가 이번에, 어, 실적에 안타까운 미스였지만은, 어, 보기 좋게 거의 뭐 십 퍼센트 가깝게 반등을 한 거잖아요. 아, 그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실적 발표 전의 주가와 실적 발표 이후의 주가로 놓고 봤었을 때는 거의 최초로 제가 사 년 칠 개월 가까이 투자를 하면서 봤었던 테슬라의 실적 발표 최초로 거의 무승부가 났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가 지금 많은 분들께서 가이던스가 좋아가지고 주, 어, 주가가 크게 반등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계속 실시간으로 실적 발표가 나는 그 이피에스가 발표가 나는 순간부터 가이던스 때까지 계속 어, 기다려서 주가 흐름을 봤었는데 삼백육십오 달러에서 사백 달러까지 올라갔던 것은 가이던스 때 일론이 너무나 자신감 있게 좋은 이야기를 다 쏟아냈기 때문은 절대 아닙니다. 삼백육십오 달러로 일시적으로 실망감으로 쑥 내려갔다가 이 분인가 삼 분 만에 다시 반등을 했거든요. 그 뜻은 일론의 어닝 콜, 그러니까 가이던스가 있기도 전에 이미 주가는 사백 달러 언저리까지 반등을 했었었고, 브레이크 타임에 가이던스가 있었던, 어, 바로 전에 브레이크 타임 때 이미 사백십일 달러까지 한번 찍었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가이던스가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주가가 반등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동의하기는 힘듭니다. 물론 가이던스 중간중간에 뭐 로보택시의 unsupervised 버전이 유월 달에 출시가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 주가가 그 단계에서 일시적으로 올라간 점은 있지만은 가이던스 전체 시간으로 봤었을 때 주가 흐름은 거의 변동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번 가이던스가 너무나 좋았지만은 주가는 전혀 반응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그리고 본장에서 어제 뭐 사백육 달러까지 가기도 하고 삼백구십 달러 아래까지 또 왔었었네요. 그런 주가 흐름 보였지만은 결국은, 어, 마감으로는 사백 달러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 일반적으로 실적 발표와는 무관하게, 어, 그냥 평범한 하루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변동성이었기 때문에, 어, 가이던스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어, 반등을 했다. 시장에 환호를 해가지고, 어, 주가가 올라갔다고 하는 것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전혀 사실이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unsupervised 버전이 유월 달에 오스틴에서 출시가 된다. 그리고, 어, 저가형 전기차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어쨌든 상반기 내에 출시가 될 것이다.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제가 가장 기다렸었던 에너지 사업이 너무나 잘 돼가지고 제삼의 공장을, 어, 짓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고 거기에 대해서 시장이 크게 반응을 했다면은 어제 본장에서의 주가 흐름은 사백십 달러를 넘어서 사백이십 달러까지 갔어야 되는 것이, 어, 맞을 겁니다. 가이던스에 대한 반응이 매우 좋았고 그게 주가에 직접 반영이 되었단 말이죠. 하지만 시장은 어제 가이던스에 대해서 전혀 주가에 반응을 하지 않았다. 물론 반영이 되었다고 보는 관점에서는 주가가 실적 미스로 너무나 크게 떨어졌고 더 떨어졌어야 되는 부분들을 가이던스가 보호를 해줬다, 주가 방어를 해줬다고 하는 측면에서는 일부 동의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어, 가이던스가 너무나 잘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그 뒤로 크게 올라갔다고 하는 이야기에는 조금 제가 계속 트래킹을 해왔었던 사람으로서는 동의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열아홉 번째 이번 이천이십사 년 사, 사분기의 실적, 실적은 무승부에 가깝다. 그래서 실적에 강한 미스가 나와서 일반적으로는 그 정도 미스가 나오면은 삼백사십 달러는 그냥, 어, 뭐 당연시하듯이 그냥 깨졌어야 되는데 그것이 그냥 반등을 하는 그런 결과를 어, 가지고 왔다. 물론 재무제표상에 나오는 그 피피티 장 있잖아요. 거기에 어, 좋은 이야기들이 또 많이 쓰여져 있었던 것 같긴 합니다. 자, 그 부분, 그 부분이 삼백육십오 달러가 아주 저점이라고 판단을 하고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어, 순식간에 오 분도 안 돼 가지고 다시 사백 달러를 회복을 했던 것 같네요. 자, 어, 저는 이번에 삼백육십오 달러에서 사백 달러 저렇게 어떻게 반등할 수 있었을지에 대해서 되게 의아해하고 되게 혼란스러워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그 전에 있었던 주가의 흐름, 실적 발표에 미스가 나면은 이거는 무조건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은 어떻게 보면은 기정사실화되는 분위기였었는데 이것이 어떻게 이번에 거의 서프라이즈가 난 것처럼 그렇게 반등을 했을까요? 제가 이걸 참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난 뒤에 아, 이것이 포인트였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가장 큰 포인트는 이번에 뭐였을까요? 자, 우리는 그 이전부터 일론이 하는 이야기들, 테슬라의 계획에 대한 이야기들에 대해서 투자자들조차도 조금은 의구심을 가지고 있죠. 특히 일정 부분에 있어서 이 일정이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뭐 한 육 개월, 일 년 정도는 아, 뒤로 늦춰지는 거구나라고 우리조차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걸 고려해서 투자를 하는데, 이번에 시장이 그렇게 급반전을 시키면서 사백 달러에 안착을 시켰던 그 원인은 이번에 실적 발표 때 들었던 그 무수히 좋은 긍정적인 그 이야기들이 정말 일론이 이야기를 하는 그 시점, 그 일정에 맞춰서 진행이 될 것이라고 하는 신뢰를 시장이 이미 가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왜 그런 신뢰를 이제 형성을 하게 되었을까요? 제가 가장 우려를 했었던 피이알이 아마 영상 보시고 난 뒤에 확인해 보시면은 백구였습니다. 실적 발표 전에 백구십구가 됐습니다. 지금 피이알이. 피이알이라는 지수는 가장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고평가냐 저평가냐 적정하냐를 판단하는 기본 지표죠. 워렌 버핏부터 이 세상의 투자의 대가들이 기본적으로 보고 있는 지수가 피이알인데, 피이알이 어제 백구십구까지 올라가는 그런 상황에서도 주가가 흔들리질 않았습니다. 아, 저도 피이알을 중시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불안하기도 하고 의아하기도 했었지만은, 아, 거기에는 중요한 메시지가 있었다. 그것은 무엇이냐?
일론이 이야기를 했었던 그 많은 이야기들이 일정에 맞춰서 진행이 될 것이라고 하는 신뢰. 자, 그러면 그 신뢰가 어디서 바탕을 두고 있을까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가이던스만 얘기를 한다고 했었을 때 시장에서는 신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주가의 하락을 불러왔었고요. 자, 그런데 요 최근에 테슬라가 보여주었던 여러 가지 퍼포먼스들, 예를 들면 에너지 사업 관련돼서 기가 아, 상해의 그 메가 팩토리죠. 어, 에너지 사업을 지금보다 오십 퍼센트 넘게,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어, 그 매출의 상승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하는, 어, 거기에 가장, 어, 핵심이 되는, 어, 메가팩토리 상해가 예정대로 일정에 맞춰서 생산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완공이 되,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지금, 어, trial production이라고 해가지고 시생산이 이미 들어갔습니다. 자, 그것은 일론의 이야기를 했었던 일정에 맞춰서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사이버 트럭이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때 손익분기를 넘길 거라고 한 것도 이미 한 분기 앞서가지고 그것을 달성을 했잖아요. 자, 그 일정을 또 지켰던 부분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모델 Y 주니퍼의 생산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특히 일 분기 때 조속하게 진행을 하겠다는 약속도 지금 이번 가이던스 때, 어, 보니까 지금 중국 이미 생산이 들어갔고요. 미국도 생산이 들어가고 유럽 베를린 공장도 생산이 시작이 돼서 보니까 뭐 체코 공화국이죠. 체코에서도 이미 선주문을 받기 시작했다. 유럽 전체도 일정에 맞춰 가지고 모델 Y의 생산이 진행이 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자, 지금 굵직굵직한 테슬라의 일정들, 타임라인들이, 어, 투자자들에게 얘기했던 대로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부분들, 이것을 기관 투자자들이나 개인 투자자들이 충분히 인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지금 저가형 전기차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때 나올 수 있겠다. Unsupervised 버전도 나온다. 그리고 옵티머스에 대한 계획도, 어, 생산 대수에 대해서 꽤 구체적으로 이야기가 나왔죠. 자, 그리고 뭐 십조 달러인가요? 어, 지금 상상하기는 좀 힘든 그런, 어, 테슬라의 시총이 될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들. 그러니까 지금 일론이 얘기했던 정말 그 무수한 그 호재들이, 아, 중요한 것은 일정에 맞춰서 진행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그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삼백육십오 달러에서 사백 달러의 반등이 있었고 그것이 지켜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생각 어떠신가요? 저는 이번 실적 발표의 어닝 미스는 매우 좀 좀 실망스럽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가이던스 때 일론이 매우 자신감 있게 그 멘트들을 던졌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트럼프 시대의 법적 규제들이 대폭 완화가 되고 자신이 원하면은 그런 허들들을 모두 다 무너뜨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정치인으로서의 파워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 역시도 아, 지금 일론이 얘기하고 있는 일정이 그대로 다 진행이 되겠구나. 아, 그렇다고 한다면은 테슬라가 현재 가지고 있는 아, 주가가 충분히 적정한 가치로 평가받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시장은 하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월 달에 주가 흐름에 있어서도 조금은 관망을 하면서 어, 지켜보려고 하겠지만은 테슬라가 일순간에 늘 그래왔듯이 예고도 없이 반등을 하는 시나리오가 나올 수도 있다. 왜냐? 지금 유월 달까지 진행하기로 했었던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는데 그 이야기들이 하나 둘씩 이월 달부터 나올 수 있다고 보거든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것은 시장에서 충분히 이미 신뢰가 형성이 됐다고 한다면은 주가의 프리미엄, 프리미엄으로 반영을 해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어제 봤었던 실적은 매우 독특하고 특별했었던 실적 시즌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 주가 흐름부터 해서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던 흐름을 보여왔었던 부분. 자, 이것을 저는 아, 테슬라가 이제 한 단계 조금 더 도약을 하고 있는 신호다 볼 수 있다. 왜냐? 가장 중요한, 경영에서 가장 중요한 타임라인들이 아, 지켜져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신뢰를 저는 어제 실적 발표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투자에 오늘 이야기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